구차해. 매일 난.
그분이 제일 친하시다면서요.
눈썹 움직임까지 다 아는.
야, 센 처제 들어왔다.
와,
저기 보시죠. 남현도 김영성 오신 날. 우리가 만들었지, 언니.
우결 끝난 소감.
우결 끝난 소감. 이게 되게.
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.
어때요? 좋아요?
시원섭섭해요.
좋죠.
그냥
좋죠.
좋습니다. 네, 그걸 원했죠. 그 대답 원했죠. 그 대답 나올 때까지 기다렸을 거죠.
아니요.
그죠?
아니요, 아니요.
그랬을 텐데. <laughs> 아니라고요.
어, 우리 근데 만약에 상 받으면은 너 수상소감 생각해본 거 있어?
음.
그래서 없죠. 이제 <laughs> 네.
그러니까 바, 받을 거란 생각도 못했으니까.
어, 어, 없는데?
어제 저희가 이제 저희는 가요 대축제에서 이제 지켜보고 있었어요. 이제 그 생방송으로 이렇게 티비로 보고 있었는데 말을 진짜 못하더라고요.
네. 네, 너무 당황해서.
어, 두구두구두구 베스트 커플상 솔라.
네, 일단은 어, 우리 무무들 그 너무 고맙고요.
네. 음. 네.
또 이제 살짝 이제 싫어하는 무무들도 있어요.
아, 저 한 표.
사실은. <laughs> 오케이.
<laughs> 저 한 표입니다.
그래서 나는 이제 그것도 나는 고민인 거야. 왜냐면 아, 무무들한테 고맙다고 해야 될까 이거를.
아.
아 근데 무무 싫어하는 무무들도 있는데 이거를 아, 또 괜히 말했다가 또 아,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
고민했구나. 그 짧은 시간에. 근데 저한테도 고맙다 얘기를 했어야죠.
아 우리 또 패널 고정. 거의 패널 고정이었던.
제가 계속 나갔습니다.
별량에게도 고맙고.
솔라 언, 언니를 위해 나갔죠.
사실은 별이한테 정말 고마워요.
네.
네.
그 얘기를 아 그제요?
네.
저 한 얘기 하고 싶은데 저희 뉴욕 뮤비 촬영을 했는데
그때 별이가 그건 너가 말하면 안 돼.
알았어.
어. 또 그걸 또 생색을 또 내고 싶어가지고 또 아유 참나. 그래 그래 그 저희가 이제 뉴욕 뮤비 촬영을 했는데 아침 일곱 시에 끝났어요.
응. 음. 네.
여러분 아침 일곱 시에 끝났는데 열 시까지 열 시에 그 우결 패널 분들이 이제 그 촬영이 있어요.
촬영.
그래서 그 촬영이 열 시에 시작이에요. 그러면 이제 뭐 준비도 해야 되고 뭐 미리 가서 이제 준비를 해야 되니까 더 일찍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일곱 시에 끝나니까 이게 집에 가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바로 별이가 밤을 새서 갔었던 날이 있었거든요. 근데 그걸 또 지금 얘기를 하고 싶어서.
음, 맞아요. 집에 가서 샤워만 하고 나왔어요. 진짜 샤워만 하고 탁탁 나왔어요.
네. 근데 그때 진짜 정말 반기절 상태였는데 별이가 그래도 잘 끝내줘서 또 그날을 했던 프로그램이 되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.
울지 말고. 너무 고맙나 보다.
네, 감사합니다.
저도 상을 받았어야 했나요?
네.
별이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
그러니까 바람 잘 잡는 거야 지금.
두구두구두구 베스트 커플상 솔라! 저는 갑자기 생각난 게 저희 둘은 진짜 좀 잘 노는 것 같아요.
왜요?
그, 그 사건 있잖아요. 자, 김용선 씨.
아, <laughs> 아 저희가 이제 이 다낭을 오기 위해서 이제 여행 준비를 하는데 이제 <laughs> 별이가 이제 준비하면서 저한테 카톡으로 <laughs>
플랜, 네. 김용선 씨 준비되셨어요?
이렇게 카톡을 보냈어요.
<laughs>
김영선 씨 준비되셨어요? 이렇게 카톡을 보냈는데
네!
<laughs> 제가 네! 이렇게 보냈거든요.
자, 탑승하신 겁니다.
네. 네! 자, 갈 준비 되셨죠?
네, 저,
네! 자, 출발합니다.
그만해, 언니.
네! 어. 우와.
어, 뭐야. 뭐 사 절 넘어서까지 해. 나 깜짝 놀랐어.
우와. 어, 너무 뻔했잖아.
어, 이래서 예능 하겠니? 이래서 예능 하겠어?
안 하잖아. 안 하잖아.
아, 그치.
어, 안 하잖아.
그래, 아, 그래서 끝난 건가?
어?
용선이가 너무 재미없어가지고.
어머, 얘를 어떻게 해야 돼? 너, 너 방망이로 맞고 싶지? 이 방망이로.
어, 뭐, 뭐?
그 재밌어?
어, 나 배 아파서 죽는 거 못 봤어?
어, 못 봤어.
아, 그러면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다.
<laughs> 우와, 우와. 아, 아. 와, 세다.
이렇게 하는 거예요, 예능은.
아, 얘는.
그러니까 구 개월?
와.
오래 했네. 용선 씨 오래 했어.
다음에도 개, 계속.
다음에는 용선 언니 집에서 만나요.
안녕. 아, 뭐야, 왜 우리, 왜 우리 집에서 만나?
<laughs> 용선 언니 집에서 만나요.
안녕.